해설합니다. 을묘년에 태어나서 무자월주, 경인일주, 병자시주, 경금일주가 자월에 자시에 태어났는데 곤명 여자분 사주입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3개, 화가 하나, 토가 하나, 금이 하나, 수가 2개, 합이 8자가 됐습니다. 목이 3개는 재물인데 재물이 많다는 얘기고 아버지도 되고 시어머니도 됩니다. 그래서 경금이 추울 때 태어나서 추울 시간에 태어나서 문제가 되는데 이분은 지금 임진대운을 살고 있어요. 임진대운 살고 있는데 임진대운이 상당히 불편한 운을 살아가는데 쌍관격으로서 이분은 해로를 못하는 사주인데 병신년 16년도에 이혼을 했습니다. 지금 대운도 나쁘고 병신년이 문제가 돼서 이혼을 했는데 그리고 현재는 혼자 삽니다만은 이제 자식하고 사는데 자식하고 살아야 됩니다. 눈물이 많고 말을 잘하고 잘 삐집니다. 삐순인데 어쨌든 여자로서 상당히 성도 강하고 성도 강해서 한 남자 가지고는 안 되는데 이제는 실컷 연애하고 나이 먹어서 남자를 만나든지 그래야 되는데 50 넘어가면 또 남자가 연속으로 들어옵니다. 연속으로 들어와도 60대 가면 또 깨져요. 이분은 결혼하게 되면은 혼인신고하게 되면은 두 번, 세 번 할 수 있는 그런 배우자 문제가 있어요. 그러나 남자는 계속 만날 것 같고 그래도 운은 대체로 잘 가서 후반전 운이 좋습니다. 그래서 운은 좋아서 먹고 사는 것은 지장이 없다. 애교도 많고 다소 무뚝뚝하고 고집이 좀 있는지가 있고 성격이 급합니다. 무덥의 기질이 있고 좀 차가운 기질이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사주가 잘못된 사주입니다. 이거는 오행은 다 갖췄어도 이거는 별로 불편한 거예요. 잠의 형까지 있어서 좀 냉정한 점도 있고, 그러나 남편은 헤어졌지만 다시 또 만날 것 같고 계속 앞으로도 남자는 들어올 것 같아요. 들어와도 다시 깨지기 쉬운 사주고 아차 잘못하면은 남자가 죽는 겁니다. 이 사람한테 살다 보면은. 섹스하고 성관계라도 남자가 기진맥진해. 이 여자가 기가 세서. 그래서 이 여자고 사는 남자들은 조심해야 될 사주입니다. 여자가 아무리 이쁘고 애교도 많고 돈이 있다 한들 이런 여자는 피해야 되는 건데 그 피하기가 쉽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래도 오행이 다 갖췄으니까 크게 나쁘지는 않으나 여자 사주로서 잘못 깨어진 사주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 임진대운 40년이 좀 몹시 불편하게 가고 그래도 앞으로는 운이 대체로 무난하게 간다. 50대, 60대 계속 여자 남자 문제 있어서 남자는 많이 사귈 것 같고 사귀면 되죠. 결혼 안 해도 뭐 사귀면 되는 거고 꼭 같이 동거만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혼하기 쉬운 사주인데 이혼을 했다. 대운이 나쁘니까 여러 가지 꼬인 점이 있다. 해로 못하는데 해로를 못한 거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경자도 운이 불편하고 경자 신축이 운이 별로 안 좋으니까 어쨌든 이 40대는 별로 운이 안 좋아요. 50대 중반 정도 가야 운이 아이고 살겠네 하고 한 30년 잘 갑니다. 후반에. 어쨌든 55세만 넘어가면 그래도 운이 좋게 흘러가니까 먹고 사는 거 지장이 없다. 하는 일이 뜻대로 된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뜨거운 거를 조심해야 할 사주인데 어릴 때 크면서 되어가지고 상처도 있다고 그러네요. 네, 그런 사주고 또 이런 사람들은 본인이 세상살이가 힘들고 어려우면 극단적인 성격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사주가 됐습니다. 그런 것도 조심해야 되고 물 조심해야 할 사주예요. 물에 피해가 볼 수가 있고 물에 내가 위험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생 살면서 물 조심할 사주다 이렇게 지적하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